안녕하세요. 팔팔한 하루입니다. 독일 여행 다섯 번째 이야기, 오늘은 드디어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 도착했습니다. 베를린이라. 솔직히 가기 전엔 좀 무거운 도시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아픈 기억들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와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볼거리도 많고 느낄 수 있는 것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어딜 먼저 갈까 고민했는데 역시나 베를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브란덴부르크 문이죠. 실제로 보니 사진으로 보던 것과는 완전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천칠백구십일 년에 지어진 이 문은 나폴레옹의 침입과 나치 시대를 또 동서독 분단까지 모든 역사의 현장을 지켜봐온 증인이었습니다. 문 위에 있는 승리의 여신상이 마차를 끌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 도시가 겪어온 격동의 세월이 느껴지더라고요. 직접 가셔서 승리의 여신상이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해질 무렵에 브란덴부르크 문을 바라보는 순간도 사진은 담을 수 없는 정말 장관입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문이 마치 새로운 시대로 향하는 관문 같았어요. 베를린의 또 다른 상징인 국회의사당으로 가볼까요? 브란덴부르크 문을 지나면 있는 라이히스탁. 여기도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에 지어졌는데 나치 시대에 화재로 불타고 동서독 분단 시절엔 서베를린에 있으면서도 제 역할을 못했죠. 그런데 통일 후에 영국 건축가 노먼 포스터가 현대적으로 재설계한 유리돔을 보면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돔 안에서 나선형 경사로를 따라 올라가면서 베를린 전체를 내려다보는데 발 아래로 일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투명한 민주주의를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과거의 상처를 감추지 않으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정말 베를린다운 건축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를린 하면 장벽이 무너지던 역사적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가장 놀란 건 독일인들이 자신들의 굴욕적인 역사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모습이었습니다. 홀로코스트 메모리얼은 브란덴부르크 문에서 불과 몇백 미터 떨어진 도심 한복판에 이천칠백십일 개의 콘크리트 블록이 물결처럼 펼쳐져 있어요. 처음엔 그냥 현대적인 조각 작품인 줄 알았는데 유대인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공간이라는 걸 알고 나니 숙연해지더라고요. 지하에 있는 정보센터에서는 홀로코스트 희생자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한 명 한 명의 이름과 얼굴, 그들의 마지막 편지들. 역사책에서 숫자로만 봤던 희생자들이 진짜 사람이었다는 걸 가슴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운터덴린덴 거리에 있는 노이에 바에, 이곳은 홀로코스트 메모리얼만큼 유명하진 않지만 가슴 아픈 곳입니다.
원래는 프로이센 왕실의 경비병들을 기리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모든 전쟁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공간이 됐습니다. 내부에 있는 케테 콜비츠의 조각상인 죽은 아들을 안고 있는 어머니를 보면 전쟁이 남긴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느낄 수 있습니다. 히틀러의 마지막 지하벙커터에도 화려한 기념물 대신 단순한 안내판 하나만 세워놨습니다. 여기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담담하게 알려주면서 말이죠. 이런 걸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역사의 아픈 부분을 인정하고 기억하는 게 얼마나 용기 있는 일인지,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성숙함이 아닐까 하고요. 이제 분단의 흔적인 장벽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베를린 곳곳에는 아직도 장벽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포츠담 광장에서는 바닥에 이중선으로 표시된 장벽의 경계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초현대적인 빌딩들로 둘러싸인 번화가이고 세계 삼 대 영화제 중 하나인 베를린 영화제가 열리는 곳이기도 해서 화려하기만 할 것 같은 곳이지만 불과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황량한 무인지대였거든요. 발 아래 그 선을 따라 걸으면서 분단의 아픔이 얼마나 깊었을지 상상해봤어요. 그리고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는 잊을 수 없는 곳입니다. 여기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자리가 이제는 거대한 예술 캠퍼스가 된 거예요. 일 점 삼 킬로미터에 걸쳐 세계 각국 예술가들이 그린 백오 점의 벽화를 볼 수 있는데 각각의 작품이 평화와 자유에 대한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형제의 키스라는 작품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천구백칠십구 년 동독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소련의 서기장인 브레즈네프와 동독 서기장인 호네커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퍼포먼스성 키스를 한 것인데 그것이 화제가 되어 그려진 그림이에요. 그림 아래엔 나의 신이여 이 치명적인 사랑에서 나를 구해주소서라는 문구와 함께 말이죠. 그렇지만 알고 보면 공산주의의 몰락을 풍자한 그림으로 유머러스하면서도 강렬한 표현이 작품으로 남아 지금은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의 시그니처가 되었다니 예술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 싶었어요. 그럼 이제 베를린의 마스코트를 만나러 가볼까요? 베를린의 귀여운 신호등 암펠만을 아시나요? 베를린에서 신호등을 건널 때마다 마주치는 귀염둥이 바로 암펠만이라는 신호등 캐릭터죠. 동서독이 통일되면서 서독 사람들은 동독의 신호등은 구식이니까 바꾸자고 했대요. 그런데 동독 출신들이 이건 우리 추억이야 라면서 반대했고요. 베를린의 신호등을 그때 바꿨으면 베를린은 너무 진지할 것 같아요. 베를린의 무거운 느낌을 잡아주는 이 암펠만은 지금 봐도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워요. 모자를 쓰고 활기차게 걸어가는 초록불 사람, 두 팔을 벌리고 서 있는 빨간불 사람. 진짜 파란불엔 씩씩하게 건너가고 빨간불엔 서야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신호등도 이렇게 바꾸면 교통사고가 덜 나지 않을까 잠깐 생각해봤습니다.
누가 상상했겠어요? 이 작은 신호등이 베를린의 대표 캐릭터가 되고 온갖 기념품으로 만들어져서 막대한 관광 수입을 올릴 줄을요. 인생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계획한 대로만 되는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만난 베를린과는 다른 베를린의 중심가로 가볼까요? 밑대고는 상점과 백화점들이 즐비한 관광지지만 그 중에 하케셔 회페라는 곳을 꼭 가보세요. 건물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놓치기 쉽습니다. 여덟 개의 중정 그 사이사이 작은 골목들이 아기자기 모여있는 특이한 구조인데요. 이곳에도 암펠만 상품점이 크게 있습니다. 천천히 동화 속 같은 이 거리를 걸어보세요. 크로이츠베르크 지역은 한국의 홍대 같은 곳이라고 해야 하나요? 힙한 곳인데 체크포인트 찰리 같은 역사적인 곳도 있으니까 거리를 걸으면서 거대한 오픈 갤러리를 만나보세요. 건물 벽마다 그려진 그래피티들이 단순한 낙서가 아니라 진짜 예술 작품이거든요. 이제 보고 느꼈으니까 맛보러 가볼까요? 베를린 음식이라고 하면 좀 투박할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매력적이었어요. 전통 요리인 아이스바인이나 슈바인학세도 좋지만 제가 진짜 반한 건 베를리너 바이세예요. 새콤달콤한 베를린식 맥주인데 여름 더위에 지쳤을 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길거리 음식의 왕 커리부어스트예요. 소시지에 커리소스 뿌린 단순한 음식인데 현지인들 사이에 껴서 서서 먹으니까 왠지 베를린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여행을 하고 나면 나만의 기억으로 이곳을 저장해두고 싶지 않으세요? 관광버스 타고 유명한 곳만 스쳐 지나가면 베를린의 진짜 매력을 놓치게 됩니다. 기대 이상으로 볼거리도 많고 느낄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은 도시였습니다. 벌써부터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베를린, 그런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자유여행의 진짜 매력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시간에 쫓기지 않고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걸으며 예상치 못한 순간들과 만나게 되는 것이요. 다음 편은 음악의 아버지, 바흐의 도시 라이프치히로 떠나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